안녕하십니까. 일구학번 의예과 임용일입니다.
특기가 공부라고요?
네!
다른 거 없어요?
물구나무 서보겠습니다. 국민체조 해보겠습니다.
별말 없었다고?
예. 부단장요. 제가 잘할게요.
뭘?
어, 그러니까 제가 단돌이 잘할게요.
그래. 애들 뭐 힘들다는 거 있음 얘기 좀 해줘. 특히 선우.
네.
응.
야, 대초이! 얘기 좀 해.
할 얘기 없는데?
난 있어.
나 잠깐만. 먼저 가 있어.
어, 선배들이다.
어디가?
아니, 저 곤란해 보이는데 저 논팽이가 초이 누나 해코지하는 거 아닙니까?
초이는 ex boyfriend. 남의 치정사에 끼는 거? No no.
예?
여기 와서 봐.
아싸 큐피트!
아싸 큐피트! 아싸 영원 까칠! 아싸 영원 까칠! 아싸! 아싸 걸렸다! 아싸 걸렸다!
아싸 술 샀나?
아싸 술 사온다! 아싸 술 사와! 나 가서 짐 들어주는 거 도와주고 올게.
야, 니네 초이 누나 소문 들었냐?
뭐?
연개소문?
개소리야 진짜 씨. 아, 진짜. 초이 누나 별명이 응. 응원단 대.
뭐?
몰랐지 마. 조심해 마.
야, 이 뭔 뜻인지 아나? 당연히 알지. 근데 그걸 사람한테 쓰나? 그게 사람한테 쓸 말이냐 이 말이다. 하지 마라.
아니 나는 그냥 들리는 소문이 그러니까 그렇게 말하고.
하지 말라고.
그래. 아니, 아니, 뭐 갑자기 왜 저러나 진짜.
네가 잘못했지. 어디서 그딴 말을 퍼다 날라선.
너 한 번만 더 연락하면 그때 신고해서 접근 금지 명령 친다. 쓰레기 같은 새끼. 네 맘대로 해. 그땐 너도 죽여버리고 나도 죽어버릴 테니까.
아, 안주가 모자랄 것 같아서. 그건 잘 해결됐습니까?
뭐?
그때 그 럭비부 주장이랑.
사생활이야. 신경 끄자.
예.
얼추 됐네? 가자.
누나가 너무 아까워요. 그런 남자한테는 누나가 너무 아깝다 아닙니까?
영일아, 누나 좋아하지 마. 네가 감당하기엔 누나가 너무 쌍년이거든.
뭐야 너. 이미 홀딱 반해붙는데.
야, 대출!
뭐야?
무슨 짓이고?
빠져, 이씨.
지금 참나 씨.
네가 감히 날 차단해?
네가 분명 먼저 선빵 친 거다.
뭐? 아, 이게 근데
야, 찍어.
예?
동영상 찍으라고.
예.
아. 아. 전심에 여자한테 맞았다는 거 소문나기 싫지. 다신 찾아오지 마.
야, 야, 너 두고 봐, 내가 진짜 가만 안 둬, 진짜. 아.
안 따라오냐?
예? 예.
빨리 걸어.
예.
따라오기 전에.
두 팀 모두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축제 때 메인 무대에 설 팀은 단장 멋지죠?
예! 던져! 저요! <laughs> 야, 한번 줘. 너도. 으, 연습 많이 했더라?
민폐 끼치는 건 딱 질색이라.
당연한 거 같고 요새는. 고생했다. 너도 고생했다.
너도.
잘했어. 미안하다. 고생했는데. 내가 잘 못 짜줬네.
아닙니다. 부단장님이 얼마나 고생하셨는데. 예.
고생했어?
야, 내가 이거, 이거 하라 그랬지. 이거 좋잖아. 어?
누나. 누나 와옵니까?
아, 너네 빡세게 고생만 시키고. 내가 너네 꼭 단상에 올리고 싶었는데.
괜찮아요. 다음에 올라오면 되죠.
<laughs> 아까 박정우 잘난 척하는 거 봤지? <laughs> 내가 보기엔 우리 팀이 훨씬 잘했어. <laughs>
누나 억수로 귀엽네요.
너, 나 온 거 절대 애들한테 말하지 마. 말하면 죽어.
예.
웃지 마. 웃지 말라고. 웃지 마.
자, 드디어 축제가 내일이다. 오늘 밤은 정문 앞 모텔에서 합숙한다. 이 무대 장치 때문에 돌아가면서 불침번을 설 거야. 각자 시간은 소윤이한테 확인하고.
네.
자, 다들 피곤하지만 마지막까지 화이팅하자.
자, 자, 티켓. 귀한 티켓이니까 다들 잘 챙겨. 이거 진짜 구하기 힘든 거다.
아, 맞다. 니들 그 얘기 들었어? 우리 학교 축제 전날 좋아하는 사람이랑 반달 자리에 있으면 뭐 사랑이 이루어진다는 그런 전설이 있대.
진짜가? 반달자리가 어디고?
몰라. 그건 아무도 모른대.
무슨 학교에 전설이 이렇게 많냐.
반달자리. 부단장님! 좀 이따 시간 되십니까?
시간? 왜?
아, 그게 운찬 선배가 음향점검 마지막으로 누나랑 하라고.
그래? 소연이가 하기로 한 것 같은데.
아,
그럼 이따 여덟 시쯤 어때?
예. 그럼 여덟 시에 뵐게요.
그래.
요래 하면 여기 반달자리지. <laughs>
무슨 영화 볼까?
고마워, 오빠.
갈게. 응.
누굽니까?
아, 남자친구.
예? 아, 언제...
얼마 안 됐어. 갈까?
자, 잠깐만요. 그게 됐습니다.
어?
아, 그 음향점검 소연 선배가 했다 카대.
뭐야, 그럼 진작 연락하지.
저도 지금 알았습니다.
알았어.
반달자리 무슨 반달자리고. 근데 아까 그거는 일종의 공개 고백이가.
의도는 없었는데 그렇게 됐네.
내 인생 처음으로 짝사랑을 시작해보려고.
오. 그렇다면 그녀의 선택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프라이버시거든. <gasps> 뭐죠? 이 의미심장한 대답은?
내 떨린대.
네가 왜 떨려?
테이야 금지사항 넘버 쓰리가 뭐였지?
<clears throat> 씨씨 금지.
어기면?
탈퇴.
그런데 이렇게 공개적으로 시끄럽게 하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지요?
잘들 하자.
네.
잠깐 얘기 좀 하자.
아니, 지가 먼저 시작해놓고 혼나간다.
빙하 마시자. 용일이 너 애들 감시 좀 해야겠다.
예?
태희랑 선호 둘이 뭐 더 생기면 나한테 바로바로 보고해.
예. 저만 믿으이소. 제가 그런 거 알아채는 거는 귀신입니다.
응. 그래.
예.
우주선에서 토끼가 내려와 하는 말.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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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둘이 걸렸네요. 둘이 걸리면 러브샷인 거 아시죠? 러브샷, 러브샷, 러브샷.
기사!
에? 내 거 안 돼.
니 말고 선호.
러브샷, 러브샷, 러브샷. 유리가 좋아하는 한 이, 삼, 오! 러브샷, 러브샷.
흑기사!
아.
아이씨.
이 단계예요, 이 단계. 유리가 좋아하는 러브샷, 러브샷.
러브샷은 안 된대. 내가 기사다.
용일이가 술이 많이 고팠나 보네. 남의 술을 왜 뺏어 마셔!
공동묘지.
신세가 밝아.
흑기사! 차였다고. 아, 우리 선호가 차였구나.
아이고, 우리 선우 뭐야 너 이래 차여가지고. 아, 좀 조용히 좀 해라. 괜찮다. 나도 차였다. 너도? 아, 반갑다, 친구야. 아, 반갑다. <laughs> 너도 한 잔 받아. 아, 못다. 아, 너도 제대로 요리를 하고. 여기 있다. 어, 조심하고. 어, 내일 보자. 조심히 들어가. 응. 응. 집에 갈 수 있다. 응. 가래.
야, 아니 그래서 태초에 오는 거야 마는 거야? 그래. 온대? 응. 이야, 천하의 태초이를 내가 어? 이렇게 영접하네. 태초이 걔 진짜 막 끝내주냐? 아 왜? 아 이...
누굽니까?
남자친구?
아니 그게 아니라 걔 운동부 애들도 그렇게 만났는데 솔직히 조금 부담스럽겠다, 그지?
야, 나도 눈이 있고 귀가 있어. 알면서도 만나는 거야. 어?
잘 즐기다가 빨리빨리 끝내, 어?
아이, 투자한 공력이 있는데 이번 달까진 만나야지.
네가 투자한 거면 임마 다음 달까지 만나야지 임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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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뭐야, 이거.
그래, 헤어져라. 야, 네 같은 새끼 만나기엔 초이 누나가 너무 과분하다. 이 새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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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야, 제발, 제발. 야, 어우, 씨, 뭐야,
뭐 하는 짓이야?
야, 태초이, 너 대체 뭐라고 달리길래 이딴 새끼 갖고 있는 거야? 야, 이씨!
너야말로 뭐라고 다니는데? 앞에서 그딴 말 싸지르는 식물한 새끼들이나 맞장구 치는 너나 하도 구질구질하게 굴어서 한번 놀아줬더니 어? 다신 연락하지 마. 너 선 넘었어. 그때 네가 내 생각해서 그런 거 나도 알아. 너 선 넘었어. 그렇게까지 할 건 아니었는데 미안해.
아, 제가 죄송하죠. 주제넘게 끼어들어서.
근데 선 넘은 김에 한 번 더 넘어도 됩니까? 저는 누나가 귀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누나가 그렇게 자꾸 상처 주는 사람들 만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누나가 그런 대우 받으면 절대 안 되는 사람인데. 죄송합니다. 제가 많이 주제 넘었지. 저는 화장실 좀.
왜 똥차 컬렉터처럼 그런 놈들만 만나냐고 그랬지?
아니, 제가 그렇게까지 말한 건 아니고요.
맞아. 내가 좀 그랬어.
그게 아니라 제 말은
난 말이야, 무거워지는 게 싫어. 그래서 그냥 잠깐 재밌게 놀겠다 싶은 애들 만나는 거야. 그게 한결 마음이 편해.
그거는 가짜 관계 아닙니까?
진짜 관계가 뭔데?
아니 뭐 서로 사랑하고 이해하고 보담아주고 그런 거.
그니까 알아가려고 애쓰고 이해하려 들고 그런 거. 부담스럽잖아.
그게 와예.
그런 거 애초에 안 믿어. 상처 주고 싶지도 않고 기대하고 싶지도 않고. 내가 엠티 때 말했지. 나 좋아하지 말라고. 그 말 진심이었어. 넌 좋은 애인 것 같아서. 난 별로 좋은 애 아니거든.
저희 엄마가요, 입버릇처럼 하는 말이 있습니다. 구데기 무서워가 장 못 담그는 것처럼 멍청한 짓이 없다. 구데기 같은 건 생기면 나중에 없애보면 되는 기다. 누난 구데기가 무서워가 똥밭으로 가는 겁니까?
너 말 되게 잘한다.
처음엔 누나가 그냥 멋있어서 좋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아닙니다. 저는 누나가 따뜻해서 좋습니다. 말만 시게 했지 누나가 제일 단장도 위하고 저희도 위하고 그러잖아요. 어디 나쁜 사람이 그래 사람을 위합니까? 누나는 억수로 좋은 사람입니다. 근데 왜 누나가 좋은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합니까? 누나는 자기한테 그러면 안 됩니다.
그래. 내가 나한테 그러면 안 되는 거지. 그래서 똥받침 그만 가려고. 당분간 연애는 안 하려고.
예?
쉬면서 혼자 있는 시간을 좀 가져보게. 나한텐 그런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
아, 뭐, 뭘 또 그렇게까지.
고마워. 너 덕분에 그런 생각까지 할 수 있었어. 오늘은 고맙단 말 하려고 밥 먹자고 한 거야.
아니, 그게
먹자. 식겠다.
얼마나... 일 년 정도...
밥 먹자.
예. 이 년 정도...
어. 뜨거워.
응.
참나.
삼 년 아니죠.
너, 너, 너.
먹을래?
내 계란말이.
계란말이? 장난하나? 곱창볶음 먹을래? 이게 제일 비싸다.
아니, 곱창은 내 잘 모르겠는데.
넌 협박하지 말고.
예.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먹고 싶은 거 먹어요.
그, 그럼 저는 그 계란말이 하겠습니다.
계란말이 하나.
저는 그럼 황도 하겠습니다.
그럼 금방 해줄게요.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야, 니 진짜 여자 소개 안 받을 기가?
안 한다. 난 당분간 여자 만날 생각이 없다.
당분간?
니 태어나서 여자 한 번도 만난 적 없잖아.
야, 시끄럽다. 난 앞으로 한 이 년 정도는 싱글일 예정이다.
아휴, 용일아, 이 년이면 다행이지. 니 그러다 이십 년 솔로로 되는 거 아이가? 아이가 뭐 삼십 년?
아, 지금 아,
준비해 드릴게요.
아, 진짜 이십 년 되는 거야, 이거? 오늘도 실험 있어요?
응. 이따 저녁에.
계속 바빠가 우야합니까?
어쩔 수 없지 뭐. <laughs> 뭐 하는 거야?
내 기 받으라고. 뭔데?
내 기 받으라고. 저기 혹시
죄송한데 저는 이미 좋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혹시 도를 믿으세요?
저는 태초이를 믿습니다.
<laughs> 임용일.
어! 예.
밥 먹었어?
아니요.
밥이나 먹으러 갈까?
예.
<laughs> 그래. 우리 사귈래?
네!
좋냐?
아, 왔다. 기, 기 왔다.